시월 이십팔일 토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삼 년을 지냈더라. 셋째 해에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 왕에게 내려가매 이스라엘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길르앗 라못은 본래 우리의 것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람의 왕의 손에서 도로 찾지 아니하고 잠잠히 있으리요 하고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겠느냐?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리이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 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울 말냐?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 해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나이까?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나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흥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읍 어기 광장에서 각기 광장에 앉아 있고 모든 선지자가 그들의 앞에서 예언을 하고 있는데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어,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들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미가야를 불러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아멘. 오늘 말씀의 내용은 이스라엘과, 정확하게 표현하면은 북이스라엘과 아람 나라가 세 번째 전쟁을 하게 됩니다. 역사 속에서 아람은 지금의 시리아 땅에 있는 것인데 지금은 시리아의 안에 여러 지파 가운데 하나로 흐지부지 흩어지게 되었고 남아있지를 않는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아람의 임금이었던 벤하닷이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오게 되었다가 전쟁 가운데서 쫓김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선지자가 그 싸워 이길 방법을 가르쳐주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길 것이다 라고 하게 되니 그 고약한 아합 왕도 이 전쟁 가운데서 이기게 됩니다. 그런데 원치 않게 화친 조약을 맺게 되면서 벤하닷을 요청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 나오게 되는 길르앗 라못 삼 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길르앗 라못이 원래 이스라엘 땅이었는데 이 땅을 돌려주겠다라고 하며 화친 조약을 맺게 되었는데 돌아가게 되어서는 마음이 바뀌어갖고는 길르앗 라못을 돌려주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 앞에 오랜만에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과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함께 연합군을 형성하게 됩니다. 여러분, 역대기의 말씀을 보게 되고 열왕기의 말씀을 보아도 여호사밧은 좋은 평가를 받는 왕이었고 유일한 잘못이 딱 하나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의 내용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연합하였다라고 하여서 선지자로부터 책망을 받게 되고 누이치긴 하게 되었지만은 그러나 이 연합하는 것에 대하여서 왜 여호사밧이 옳게 여겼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땅 때문인 것입니다. 교통으로도 보면 요충지이고 여러 가지 산업에 요긴한 것들도 많이 있지만은 신앙적으로 종교적으로 보게 되었을 때 길르앗 라못에 도피성이 하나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에 여섯 개의 도피성이 있게 되는데 도피성을 빼앗겼다라고 하는 얘기는 그 신앙의 한 중심축이 무너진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에 이 아합 왕이 이 연합하여서 아람 군대를 치러 가자라고 하게 되었을 때 길르앗 라못을 찾는 거라고 하면, 그리고 아합이 고약한 왕이었지만은 이 길르앗 라못을 되찾는 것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신실하였던 여호사밧도 옳게 여기면서 함께 남북이 연합하여서 아람 군대와 싸우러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남유다의 신실한 왕답게 여호사밧은 전쟁으로 하기 전에, 큰 일을 치러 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묻고 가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분명히 명분은 좋고 그리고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도 명분은 그럴듯하고 좋게 여기는 것이지만은 어떠한 행동을 하든지 간에 먼저 하나님께 찾고 묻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요청을 하게 되자 이 아합왕이 예언자들을 부르게 됩니다. 사백 명의 자기가 편한 사람들, 그러한 예언자들, 선지자들을 불러가지고서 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 옳으냐 그르냐라고 하면서 묻게 되자 사백 명이 이구동성으로 똑같이 말하게 되는 것이죠. 이십이 장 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겠습니다 라고 하며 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은 한 사람의 예언자를 통하여서도 그렇게 신실한 하나님의 예언자를 통하여서도 그렇게 답을 찾아갈 수가 있게 되는데 사백 명이나 동원하게 됩니다. 그런데 또 아이러니하게 사백 명은 다 이구동성으로 한결같이 이 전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시고 허락해 주셨으니 싸워서 의, 이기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숫자에 의지하는 이 아합왕의 그러한 행태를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의 예언의 진정성에 대하여서 진실을 느끼지 못하고 진심을 담은 것을 느끼지 못하게 되었던 남유다의 임금이었던 여호사밧이 또 묻습니다. 이 북이스라엘 땅에 또 다른 예언자는 없습니까? 라고 요청하게 되었을 때 이 미가야라고 하는 인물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미가야라고 하는 예언자는 아합왕을 향하여서 엘리야와 같이 흥한 길한 예언은 한 적은 없고 흉한 예언, 늘 책망과 경고의 말씀만 들려줬기 때문에 내 마음이 불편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불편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합을 보게 되면 아합의 캐릭터 멘탈이 종종 소개되고 있지 않습니까? 나봇의 포도원을 빼, 빼앗지 못하게 되니까 정말 근심하면서 밥을 먹지 않더라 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러니 어리광처럼 등을 돌려서 눕고 있게 되었던 이 아합 왕을 향하여서 그의 아내 이세벨이 왜 토라졌냐 다독거리면서 이렇게 포도원을 찾아주게 되는 것처럼 왕답지 않게 감정의 기복이 굉장히 심한 사람이 아합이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가야는 아, 길한 예언을 하지 않고 흉한 예언을 한다라고 이렇게 말하게 되니 아합의 이 신앙적인 성품을 알고 있게 되었던 여호사밧은 아합을 향하여서 흉한 예언을 한다라고 하는 얘기는 하나님 앞에서 바른 말씀을만 전하고 바른 예언을 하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였기 때문에 그를 향하여서 불러와서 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 옳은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지 그것을 확인해 보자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사람을 보내게 되었더니 여기 구절에도 보게 되면은 내시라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한 내시가 가면서 이 미가야라고 하는 선지자를 만나게 되자 사백 명의 선지자들이 이구동성으로 전쟁에 참여하면 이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게 되었으니 당신도 정말 입 바른 소리 하지 마시고 그리고 좋은 이 그러한 예언의 말씀을 하게 되어서 전쟁의 가운데서 이기게 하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오늘 말씀의 결론이지요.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십사 절입니다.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라고 이렇게 외치면서 예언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 예언의 내용은 내일 말씀인데요. 전쟁에 나가서 싸워서 이기기는 하되 아합 왕은 개인적으로 거기서 죽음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예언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예언의 결과대로 이렇게 전쟁에서 길르앗 라못 땅을 찾게 되었지만은 그러나 아합이 죽게 되는 그 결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 내일까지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정당하고 명분이 그럴듯합니다. 길르앗 라못 그 땅을 찾아야 되는 것은 경제적으로도 유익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도피성을 찾게 되며 거기 레위인들이 머물게 되며 레위인들이 거주하면서 지낼 만한 그러한 이 약속의 땅이기 때문에 그 땅을 찾아온다라고 하는 것은 옳은 일이고 바른 일이지만은 여호사밧은 그러한 일을 하기 전에 그러한 일을 이뤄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허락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먼저 묻고 확인할 줄 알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게 되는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 그리고 안고 섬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고백하게 되는 것처럼 그렇게 여호사밧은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고 찾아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이 아합 왕은 사백 명이라고 하는 예언자들을 동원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동원자들은, 그 선지자들, 예언자들은 관변 예언자이고, 그리고 또한 아합 왕에 맞게 구미에 맞는 그러한 예언만을 하는 사람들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 보게 되면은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 아니더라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구미에 맞고 그리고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하는 그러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게 되면은 자신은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었고 여태껏 자신의 삶과 사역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에 사역의 초점과 목적을 맞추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백 명이 왜 틀렸느냐라고 하는 거죠. 권력에 야합하고 권력자의 그러한 비위와 마음을 맞추려고 하게 되는 그러한 예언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미가야를 참 예언자라 말하게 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치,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말씀하시는 액면 그대로 백성들과 아합 왕 앞에 예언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언한다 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히트나비 그럽니다. 그래서 예언자라고 하는 것을 나비라고 하는, 우리나라 말로 표현하면 뭐 날아다니는 나비와 같이 히브리어는 나비라고 말하게 됩니다.
히트라고 하는 얘기는 바로 영에 감싸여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싸여서 하나님의 감화와 감동 가운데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전하는 것이지, 사람의 눈치를 보고 주변 상황을 보게 되며 내 입지를 생각하면서 예언하는 것은 참 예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어제 말씀에 우리가 자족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자족이라고 하는 것은 평강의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얻는 지극히 족한 마음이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상황은 불리하고 상황은 괴롭고 상황은, 상황은 형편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만족하면서 살 수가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인 것입니다. 오늘 미가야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늘 의식하고 그분과 함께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에 대한 살아계심이 그의 심령과 가슴 가운데 분명하게 꽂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만을 전하고 선포하였기 때문에 바른 말씀을 전할 수 있고 옳은 말씀을 전할 수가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삶을 살리는 힘이 되고 생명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으로 우리가 즐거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양으로서 삶의 선택을 하면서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여정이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남북의 왕이 오랜만에 뜻을 합쳐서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큰 일을 이뤄가게 되고 그 명분은 그럴듯하지만은 그러나 그 과정 가운데서 여호사밧은 먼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교훈을 기억하면서 인생의 크고 작은 선택과 문제 앞에서 먼저 하나님께 찾고 나아가 묻고 아뢰게 되었을 때 길의 인도자가 되어주시고 선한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정말 이사야가 고백하게 되었듯이 앞에서 이끌어 가시며 뒤에서 호위하시는 하나님의 돌봄과 사랑으로 나아가는 약속의 자녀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여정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저희들을 깨우셔서 주의 제단에 나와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함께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늘 하나님께 묻고 아뢰며 아버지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당신의 백성들이기에 이 아침에 깨어 기도하며 하루의 삶을 시작하고 또한 우리들의 미래와 삶의 여러 가지 아버지 하나님의 상황들에 대하여서 묻고 아뢰 수 있는 기도의 자리로 저희들을 초대하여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물을 때마다 대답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당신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묻고 아뢰 때마다 하나님께서 늘 응답해 주시는 것을 우리 안에 확신하면서 그 길로 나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약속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날의 삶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내일은 주일입니다. 복된 날이 되게 하시고 기쁜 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만나는 기쁨과 감격으로 나는 생명의 한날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